이상하다, 분명 며칠 전에 배에서 아가가 떨어졌는데. 은총이의 뜻밖의 말에 윤세영은 순간 얼어붙게 되고 그저 잠꼬대일 거라며 은총이의 말을 가로막아버립니다. 윤세영의 가짜 임신이 구하나에게 들통나면서 그녀가 뜻밖의 약점을 잡히고 결국 구시 남매의 복수를 돕게 되는 과정을 그려보려 합니다. 은총이 우울증 치료를 위해 한 달간 입주시터를 하게 된 구하나와 윤세영은 한 집살이가 시작되고 입주 첫날 구하나는 윤세영에게 은총이보다 못한 피라미드 서열 쫄이라며 방을 빼앗게 되죠. 윤세영은 잊지도 않은 복중 아기가 어떻게 된 건지 가짜 복통을 호소하고 걱정이 된다며 잘못되기라도 하면 모두 내가 책임지라고 구하나에게 소리를 지르고 이를 지켜보던 은총이가 이모 며칠 전에 배에서 아가 떨어졌는데 말하자 윤세영은 다급하게 은총이의 말을 가로막으며 은총이가 하나 이모 못 봐서 충격이 컸는지 꿈 얘기를 하는 거라며 당황해하죠. 이상한 느낌을 받은 구하나는 의심의 눈빛으로 윤세영을 보고 윤세영은 황진구를 불러 함께 산부인과를 간다고 나가버립니다. 하지만 똑쟁이 은총이와 복수의 칼을 갈고 나타난 구하나가 그냥 넘어갈 리 없겠죠? 병원으로 가던 중 황진구가 근처 병원으로 가자고 하지만 당황한 윤세영은 출산까지 책임져줄 담당의사한테 가야 한다며 최명지가 지정해준 병원으로 가도록 고집을 피웁니다. 진료실 안 어두운 조명이 비추고 초음파 기계에서 태아의 심장 박동 소리가 울리고 진구는 화면을 보며 숨죽인 채 태아의 상태를 관찰합니다. 정말 우리 아기인가요? 건강에 이상은 없나요? 의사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심장 박동이 아주 건강합니다. 잘 크고 있네요. 윤세영은 배를 살짝 쓸어내리며 황진구를 바라보며 말합니다. 이제야 실감이 나? 진구씨? 우리 아기야. 황진구는 태아 심장 소리를 들은 후 깊은 감동에 잠긴 듯 속으로 말하죠. 나처럼 아빠 없이 아이를 키우라고 말했으니 내가 큰 잘못을 했어. 황진구는 미안한 듯 윤세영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고 윤세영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자 의사 선생님께 눈짓을 하며 침대에서 일어나 재빨리 옷매무새를 갖춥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다른 환자의 초음파를 빌려 쓴 위조된 심장소리였기 때문이죠. 은총이에게 방을 빼앗겨 최명지와 함께 방을 쓰고 있는 윤세영은 구하나가 은총이를 빼앗으러 이 집에 다시 들어온 것만 같아 불안해합니다. 은총이를 빼앗기면 해성그룹도 상속도 물거품이 되는 것이기에 은총이 입양을 이유로 결혼식을 최대한 당기자고 하지만 황진구는 그래봤자 한 달이라며 결혼식을 원래 계획대로 진행하겠다고 말하죠. 이에 최명지와 윤세영은 답답한 듯 속이 타들어가고 어떻게든 빨리 모든 걸 끝내고 싶어 합니다.
다급한 마음에 최명지와 윤세영은 아기 초음파 사진을 보여주겠다며 신방울을 만나자고 하고 윤세영이 건넨 초음파 사진을 본 신방울은 남의 태아 사진인 줄도 모르고 자신의 손주를 본 마냥 감격해하며 좋아 어쩔 줄 몰라 하죠. 신방울은 사진을 손에 꼭 쥐고 윤세영을 바라보며 말합니다. 세영아, 정말 축하해. 이렇게 보니까 진짜 실감이 나네. 은총이 입양도 하고 네가 아기 낳으면 나는 손주가 둘이나 생기는구나. 정말 고맙다, 세영아. 최명지는 곧바로 분위기를 잡으며 입을 엽니다. 그런데 말이야, 언니. 우리 솔직히 걱정돼. 구하나가 은총이 우울증 치료한다고 입주시터로 들어왔어. 근데 속내는 그게 아니라 은총이를 빼앗아 가려는 것 같아. 신방울은 놀란 듯 갑자기 표정이 굳어집니다. 그게 무슨 소리야? 그 착한 은총이 이모가 설마. 윤세영은 한숨을 쉬며 최명지를 거들며 말합니다. 그러니까요, 어머니, 저랑 진구씨가 최대한 빨리 혼인신고를 해서 안전장치를 만들어놔야 해요. 그리고 은총이를 입양해서 해성그룹 상속을 받아야 복중에 있는 진구씨 애기도 해성그룹 손주가 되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어머니. 최명지는 신방울에게 서류를 내밀며 설득합니다. 진구한테 말하면 또 질질 끌 테고 어차피 결혼은 하는 거니 세영이 뱃속의 아이 안정을 위해서라도 언니랑 우리가 먼저 혼인신고 해버리면 문제없어요. 설득하는 말이 끝나자 윤세영은 더욱 조급한 표정을 지으며 덧붙입니다. 어머니, 이건 우리 모두를 위한 옳은 선택이에요. 진구씨와 진구씨 아기를 위해서라도 도와주세요. 신방울은 잠시 갈등하는 듯 하지만 깊은 한숨을 쉬며 서류를 내려놓습니다. 이거 우리 친구가 알면 난리 나겠는데? 최명지는 날카로운 눈빛으로 은근한 미소를 지으며 말하죠. 언니, 진구한테는 비밀로 하고 우리끼리만 알고 있으면 되는 거야. 응? 윤세영은 신방울의 팔짱을 끼고 평소에는 없던 애교를 부리며 간절한 목소리로 말하죠. 어머니, 저 정말 잘할게요. 진구씨랑 행복하게 살 테니까 꼭 도와주세요. 신방울은 손에 쥔 초음파 사진을 다시 보며 결심하는 듯한 눈빛을 띱니다. 집으로 돌아온 신방울은 깊은 고민에 빠지고 거실의 불빛 아래에서 사진을 바라보던 그녀는 최명지와 윤세영의 말이 머릿속에서 맴돕니다. 정말 진구 몰래 혼인신고를 도와주는 것이 맞는 걸까? 하지만 마음속 어딘가에서는 이상한 불안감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때 휴대폰이 짧게 진동하며 알 수 없는 번호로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윤세영은 황진구 씨를 두고 다른 남자와 바람을 폈어요. 물론 황진구 씨도 알고 있는 사실이고요. 초음파 사진 속 아기가 진짜 황진구 씨의 아이가 맞는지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겁니다. 세영이가 바람을? 그리고 우리 진구가 이 사실을 알고 있다고? 신방울은 손을 떨며 메시지를 다시 확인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지? 그래서 진구가 파혼을 한다는 거였나? 믿을 수 없는 충격적인 내용에 그녀는 휴대폰을 쥔 손을 놓칠 뻔하더니 심장이 요동치고 머릿속이 복잡해집니다. 혹시 그럼 최명지와 윤세영이 하는 말이 전부 새빨간 거짓말? 신방울은 덜컥 겁이 나기 시작하고 그저 아들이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집으로 돌아온 황진구를 본 신방울의 초조한 눈빛이 그를 붙잡습니다. 진구야, 이거 좀 봐. 신방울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내밀며 자신에게 온 문자 메시지를 보여줍니다. 몇 번이고 다시 읽어보던 황진구는 자신이 누군가에게 감시받고 있는 것이 불쾌하다는 듯 눈살을 찌푸립니다. 이거 누가 보낸 거예요? 신방울은 나도 몰라. 하지만 그보다 황진구의 반응을 지켜보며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진구야, 이게 사실인겨? 세영이가 바람을 핀 게 맞아? 그리고 너 그걸 알면서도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한겨? 황진구는 순간 말을 잃고 신방울을 바라보다 체념한 듯 긴 한숨을 내쉬고는 천천히 입을 엽니다. 그래요, 엄마. 모든 게 사실이에요. 하지만 세영이가 정말 내 아이를 가진 게 맞을 거예요. 난 그렇게 믿고 싶어요. 황진구는 자신 없는 목소리로 대답하고 신방울은 경악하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납니다. 말도 안 돼. 내 자식인지 아니면 바람핀 그놈 자식인지 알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결혼식을 올린다는겨. 다 알고도 내 발등 찍는 소리를 하는겨. 황진구는 손을 내저으며 차분한 목소리로 그녀를 달래려 합니다. 어머니, 이럴수록 침착해야 해요. 괜히 소란 피우면 최명지와 윤세영이 경계할 거예요. 결혼식 전에 어떻게든 태아 친자 검사를 진행할 거니 지금은 때를 기다려야 해요. 신방울은 답답한 듯 가슴을 치며 주저앉습니다. 한편 윤세영의 가짜 임신을 의심하고 있던 구지석은 배에서 아가가 떨어졌다는 은총이의 말을 구하나에게 전해 듣고 곧바로 휴대폰을 들어 데니에게 전화를 겁니다. 윤세영이 다니는 병원의 진료 기록을 확보해요. 최대한 빨리. 얼마 후 데니는 보고서를 들고 들어옵니다. 본부장님, 윤세영 씨의 병원 기록을 확인해 봤는데요. 초음파 사진도 임신 결과도 어떤 기록도 없습니다. 윤세영 이름으로 된 임신 관련 서류가 단 하나도 없어요. 그럼 결국 가짜 임신이란 거잖아. 구지석의 눈빛이 차갑게 변하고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는 듯 의미심장한 미소를 짓습니다.
윤세영을 만난 구지석은 그녀에게 아기의 안부를 묻죠. 요즘 컨디션은 어때? 입덧은 아직인가? 구지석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텅 빈 산부인과 기록지를 그녀 앞으로 내밀며 말하죠. 이게 너의 현재 상태야. 아무 기록도 없더라고. 임신했다면서 왜 병원에 남아있는 자료가 아무것도 없을까? 윤세영의 얼굴이 순간 하얗게 질렸지만 곧 태연한 척 웃음을 지어 보이며 무슨 얘기라는 거야? 며칠 전 진구 씨랑 병원 가서 함께 초음파도 봤는데 아기 심장 소리가 아주 건강하다는 말도 들었어. 구지석은 윤세영의 거짓말이 가증스럽다는 듯 서류를 그녀에게 내리치며 말합니다. 너랑 너희 엄마가 돈으로 매수한 그 의사도 너도 무사하려면 빨리 보안 서버키를 가져오는 게 좋을 거야. 안 그러면 가짜 임신쇼 내가 빨리 끝내줄게. 구지석의 협박에 윤세영은 손끝을 움켜쥐며 흔들리는 눈빛으로 그를 노려봅니다. 하지만 당장 반박할 수도 없는 상황에 불안감으로 그녀의 표정이 점점 일그러져 갔습니다. 거실에서 신여진과 함께 있던 은총이가 구하나에게 달려가 안기고 그 둘 사이에서 신여진은 그저 찬밥 신세. 매번 이런 일이 반복되자 신여진은 왕따를 당하는 듯한 굴욕감을 느끼며 은총이가 구하나에게 언제 정을 뗄 수 있을지 또 다른 걱정이 몰려옵니다. 구하나가 입주시터로 온 후 은총이는 눈에 띄게 밝아졌고 학교 생활에도 점점 적응해가고 있었습니다. 입학 후 처음 맞이하는 생일, 은총이는 친구들을 초대해 설레는 마음으로 파티를 준비하고 화려한 장식이 가득한 방에서 구하나와 함께 생일 케이크를 꾸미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생일 파티가 시작되자 윤세영은 의도적으로 은총이 곁에 다가가며 엄마 행세를 하기 시작하고 우리 은총이 엄마가 특별히 준비한 선물이야. 그녀는 일부러 주변의 이목을 끌며 선물을 내밀지만 은총이는 선물을 받지도 않은 채 곁에 있던 구하나의 손을 꼭 잡죠. 우리 엄마야. 내 진짜 엄마는 하나 이모야. 순간 파티장에 있던 아이들의 모든 시선이 구하나에게 쏠리고 윤세영의 얼굴은 점점 붉어지며 친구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굴욕을 당하고 말았죠. 분노로 가득 찬 윤세영은 주먹을 움켜쥐고 이를 악물었습니다. 신여진의 눈앞에서 은총이는 마치 새끼 강아지처럼 하루 종일 구하나를 졸졸 따라다니며 함께 음식을 먹고 손을 잡고 뛰어다니며 심지어 밤에 잠도 구하나와 함께 자겠다고 하죠. 신여진이 이제 밝아진 은총이를 자기 방에서 데리고 자겠다고 하지만 은총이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으며 대답합니다. 아니, 은총이는 하나 이모랑 잘 거예요. 신여진 스스로 구하나와 은총이를 갈라놓은 동안 구하나에 대한 집착이 더 커진 듯합니다. 신여진의 얼굴이 일그러지고 그런 그녀를 바라보며 구하나는 천천히 속삭입니다.
당신이 손주랑 함께 자는 건 어제가 끝이야. 함께 침대에 누운 은총이는 조용히 구하나를 바라보다가 떨리는 목소리로 속삭입니다. 하나 이모, 나 버리고 간 줄 알고 많이 슬펐어요. 구하나는 은총이를 꼭 끌어안으며 부드러운 목소리로 대답합니다. 아니야, 은총아. 이모는 한 번도 널 버린 적 없어. 할머니가 이모 미워해서 은총이 못 보게 한 거야. 이모는 매일 은총이 보고 싶어서 집 앞에 찾아왔어. 근데 큰할머니, 작은할머니, 윤세영 이모 모두 은총이를 보여주지 않았어. 은총이의 눈이 동그랗게 커지며 묻습니다. 정말요? 그럼 이모, 나 보러 매일 왔었어요? 구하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은총이의 머리를 쓰다듬자 은총이가 이내 말합니다. 할머니가 그랬어요. 은총이가 이모랑 함께 살면 이모 결혼도 못하고 불행해진다고. 그리고 이모가 결혼하면 그때 할머니가 다시 딸로 삼아서 은총이랑 같이 살 수 있다고 했어요. 은총이는 혼란스러운 듯 할머니에게 들은 이야기를 구하나에게 전하고 구하나는 은총이의 작은 손을 꼭 잡으며 말하죠. 은총아, 할머니가 한 말은 다 거짓말이야. 앞으로 작은 할머니도 세영 이모 말도 듣지 말고 이모한테만 집중해. 이모 말만 들어야 해, 알겠지? 은총이는 이제야 안심이 된다는 듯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고 은총이는 구하나를 꼭 끌어안으며 속삭입니다. 이제부터 은총이는 이모만 있으면 돼요. 구하나는 알 수 없는 미소를 지으며 속으로 말합니다. 은총아, 널 이용해서 미안해. 하지만 어쩌겠니? 신여진의 손주로 태어난 게 너의 죄인걸. 복수를 할 때까지만 너를 이용할게. 은총이는 구하나의 품에 안겨 평온한 얼굴로 잠이 들었지만 구하나의 눈빛은 깊은 생각에 잠겨 있습니다. 구하나는 은총이와 다른 식구들 사이를 교묘하게 이간질하며 점점 더 상황을 자신의 뜻대로 조종해 나가고 그로 인해 신여진은 점차 은총이 곁에서 입지를 잃게 되고 그녀의 불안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가게 됩니다. 구하나에게 집착하는 은총이를 지켜보던 신여진은 극단적인 결정을 내리게 되고 결국 구하나를 정신병원에 보내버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구지석이 구하나에게 선물한 업무폰 그 속에 숨겨진 위치 추적 기능. 이 장치가 결국 중요한 복선이 되어 예상치 못한 극적인 반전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신병원에도 들어갈 각오가 되어 있어 라며 결연한 눈빛으로 결심한 구하나. 그리고 그녀를 구하기 위해 모든 걸 걸고 나설 구지석. 과연 구하나는 신여진의 집에서 은총이를 이용한 복수를 완수하고 무사히 빠져나올 수 있을까요? 앞으로도 더 충격적인 전개가 기다리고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